문대식이 짜라란 불금에는 삼겹살 맛있겠다.
와줘서 고마워.
반갑습니다.
고마워.
내년도도 새해 복 많이 받.
와. 어, 쎄하네요. 꽃도 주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어, 나 장난하는 말인데 진짜
우리 아빠는 에센스. 언니가 모든 줬어요. 야호. 이번에는 옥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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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잘라야 돼. 이렇게 하고.
언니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어. 따구.
와, 까칠하시다.
성질 더러워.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딱 여기 누르면은 아니 봐봐 누르는 거 보이죠 여기.
더 돌려? 어.
얘 걸어.
아, 알았어.
그다음에 얘를 올려.
아, 알았어.
예민.
그냥.
가자! 가자! 오.
쇼, 쇼. 아버지 뜨거워요.
쇼! 따따따따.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아빠 뜨거우면 귀에다 갖다 붙여야지. 뭔지 알지?
아니 나.
아, 아빠 귀, 귀엽지?
아.
어.
귀엽다.
웃어. 다 웃어.
야 너가 제일 크게 웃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아이고. 응. 아빠 그러면 어 이거 나 나도 낯선데. 아 우리의 젊음을 위하여
우리의 산을 들어라.
들어라.
어, 뭐야. 왔다!
와, 눈이에요. 한돌이 보여준다고.
눈이 보이려나 몰라.
노란 눈이 펑펑 내리네.
홍돌아, 눈이 많이 오지?
어, 뭐야. 오늘은 이제 채은이네랑 효진이랑 연말 파티합니다. 아, 여기다. 저희는 이조보쌈 갑니다. 이조보쌈.
올 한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제가 술이 아직 안 깨가지고. 네? 어제도 드셨나요? 네.
어제 광했어요.
네. 아, 뭐야. 우와. 네.
요즘은
이거는 오징어 보쌈, 조개 보쌈. 와우.
저는 12미니.
메뉴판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항정살로.
아, 그래요?
이거 빨리 식기 전에 일단 먹자.
역시 음식,
일단은 김치랑 얘랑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오징어랑 먹어봐.
와,
맛있어?
쫀득쫀득해.
되게 잘, 잘 알고 있네.
와,
음, 엄청 부드러워. 오.
아,
노량진에서 만났던 게 올해인 줄 알았거든? 생각해보니까 그때도 2022년이었잖아.
지금 딱 이거 딱 이맘때 딱, 딱 이거 3, 대박이다.
어어어. 우리가 1년 만에 만난 거야.
우리 거의 연말은 항상 같이 하네.
저희는 참새방앗간으로 2차 갑니다. 요! 어, 뭐야. <laughs> 오, 이거는 돼지 두부탕. 맛있겠다. 이랑 나랑 다 나오게 하자. 어, 이렇게 하자. 오! 아, 이게 조명이구나.
아,
와! 와, 멋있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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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나 그때 처음 왔을 때 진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말, 말이 안 들렸어.
RIP. 나 이거 한 입 먹어볼게요.
나 이렇게 보니까 앉은 게 더 작아 보여.
아니야, 너 원래 작아.
맞아?
오! 야, 맛있다. 맛있어? 맛집남님, 이거 소주 몇 병이에요?
소주 제가 봤을 때 저거까지 하면 한 72병 정도 들어가요. 72병 정도.
와, 꼬목을, 꼬, 어, 꼬목, 꼬막을 산더미처럼 쌓아주셨어요. 와. 오, 진짜? 껐는데. 아싸, 딱 껐는데. 뚜맥.
야,
요호. 적극적으로. 우리 다음 짠에는 제일 맏형인 2023년을 잘 마무리하라는 건배사로 시작하자.
아.
아, 맛있다. 근데 없구나.
나도.
어, 얘 나오긴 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야, 이것 봐! 이랬는데 애가, 아. <laughs> 애가, 애가. 자, 큰 형님께서.
방금 마셨다, 우리.
예.
왜? 우.
어, 너 되찾았구나. 너, 그거 뭐지? 모태식인가?
모태식이 돌아왔구나.
너 그거 안 봤어?
해바라기 안 봤어?
아, 모태식이 돌아왔구나.
안 봤어? 모태식이.
이걸 모른다니.
아니 같은 쪽으로 치고 피면 안 돼. 안녕 소크라테스.
뭐?
뭐?
아, 안녕 소크라테스.
아, 소크라테스?
오빠 나 안녕, 소크라테스 이거 아니야?
안녕 소크라테스는 뭐야?
그러니까 클레오파트라 아니야?
안녕.
어 맞아. 세상에서 제일 행복.
제일 가는 안녕.
자, 다음은 제일 먼저 결혼을 하시는 신부님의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
또 얼른 해.
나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라도 짓거리는 거야. 뭐라도 짓거리는 거야? 아, 야, 짠하자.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엄마 젓가락으로 까.
참나 이게
응?
젓가락으로 까.
나 젓가락 갖고 왔는데?
엄마 만지면은 앙꼬 냄새나.
냄새나. 똥꼬 냄새나? 아, 그래? 너 똥꼬 냄새를 맡아봤어? 효지야, 너 똥꼬 냄새 맡아봤어?
하나다.
얘 술 먹는다.
아니 그만 아니 그만큼 구리다는 거지 냄새가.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M, MZ 막내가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자, 2024년에는 하는 일마다 모두 다 대성했으면 좋겠고요. 다들 행복하고 건강합시다. 다들 결혼 축하해요. 미리미리. 짠!
미리미리
내려 내려갔다가 퉁 내려 내려갔다가 열시 할 줄 알았다.
내가 내가
야, 소대장, 너 일어나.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아니에요. 모르시잖아요.
U, UCC 이런 거예요?
여러분은 다 아시죠?
여러분이라고요, 갑자기.
지금 또래비라고 뭘 하신 거예요?
아니 내가 어제 피곤했나 봐. 너 거 보면서 너 목소리를 들으면서 잤어. 아니 왜냐면 나 잤다니까 보다가
지금 일어나 있잖아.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앉아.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일어났다가 다시 잠들어. 아우. 에?
어 맛있어요 거기.
거야. 거의 다. 자, 이제 휴지. 오파!
루파.
룸파! 어, 짧아. 아, 쟤 거저먹었다, 고효지.
근데 이거 우리만 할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너가 뭔데? 움파룸파 아닌 게 왜 움파룸파라고 해?
앉았다 일어났다.
채연이는 내가 말했잖아, 올드보이.
올드보이 봤지?
안 봤어?
올드보이 그 짜장면 먹은 게 올드보이다.
만두 군만두.
군만두다 군만두.
짜장면은 우리가 지린성 가서 먹어.
군만두랑 낙지. 낙지도 먹어?
산낙지.
할만하네 거기. 뭐 감옥에 같은 거죠?
네, 정보씨.
자 이제 동상 오빠.
건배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오! 자, 건.
건강합시다.
배.
배려합시다.
오! 야, 약간 아나바다 아니야? 자, 저녁에 건배사로 마무리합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괜찮아, 괜찮아.
아, 좋다.
세경 씨 thank you.
2024년을 위하여!
와, 하품한다. 개척, 개척.
달려라! 토포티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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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바우!
짜란! 우리는 치킨 먹으러
참처럼.
한결이네.
안녕!
자, 우리, 우리 집에서 짠!
어, 골 때리는 그녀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태어나서 가장 많은 분들과 인연을 맺고.
좋은가 봐. 네.
아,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우리는 이제 곧 있으면 새해인데 갑자기 버거킹이 땡겨가지고 버거킹을 포장하러 가겠습니다. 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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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버거킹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차 안에서 새해를 보내요, 여러분. 아쉬운 대로 유튜브로 제아의 정복이. 자,
Happy New Year! 안녕. 저희는 안성으로 해보러 갑니다.
안성으로 가는 길이고 안개가 좀 자욱해서 해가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저렇게 들어오는 차들이 엄청 많고 저희는 그래도 주차했습니다. 안쪽으로 쭉 걸어가다 보니까 저렇게 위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저쪽에서 보나 봐. 아 저기 고산호수 여기 고인은 뭐다. 헉, 꽤 예쁜데? 오. 근데 안개가 정말 많다.
이쁘다요.
응. 되게 우리 러시아 간 것 같다, 야. 그치?
기분이 왜 이렇게 무거워져요?
해가 뜨고 오빠 아까보다 더 어두워진 것 같아. 48분인데. 어떡하지? 저는 결국 해 못 봤어요. <laughs> 안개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개 때문에 가려져서 그런 건지 못 봤어요. 지금 8시가 넘었는데도.
그래서 이제 바로 집으로 갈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개가 미쳤어. 아니, 여보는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러니까 안 보이지.
아, 이미 다 떠버렸지만 해가 떴어요.